안녕하십니까. 버릴 것밖에 없는 세상입니다. 요즘은. 이렇게 자전거도 쓸만한 건데 버렸어요. 풀숲에 막 엉켜 있고 막 몇 년째 있어 가지고 내가 주워 왔어요. 그래서 우리 종중 산소하고 버스 정류장하고 대중교통 이용하는 사람들이 다닐 수 있는 셔틀 자전거를 만들려고, 그래서 이제 이걸 주워 와서 손을 보다 보니까 이제 좀 부속들이 필요한 게 있어서 이렇게 다이소 가서 물건을 샀어요. 그래 물건을 사는데 이 신문지 한 장으로 하니까 옆으로 셀 것 같아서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또 한 장 더 쓰려고 이렇게 10대 10짜리 이렇게 하고 옆으로 접으려고 그러니까 그 다이소 직원이 손을 딱 누르면서 신문 한 장만 쓰세요. 그래서 아, 옆으로 좀 한 장 더 쓰고 싶은데 하니까 다른 사람 써야 되니까 한 장만 쓰세요 그러는 거예요. 야, 물건 이만큼 팔았는데 신문지 이거 반쪽짜리 이거 외장인데 이거 한 개 더 쓴다고 그거를 제재를 하니까 기분 상당히 나쁘더라고요. 물질 만능의 풍요로운 세상에 그래 신문지 한 장 가지고 이렇게 과세를 받았다니 상당히 기분 나쁩니다.